헬토피아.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 안녕하세요, 헬토피아 여러분. 오늘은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만성 염증은 다양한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식단을 통해 염증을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럼 어떤 음식이 도움이 되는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염증이 체내에서 발생하는 이유입니다. 염증은 우리 몸이 감염이나 손상에 반응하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 만성 염증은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만성 염증은 심장병, 당뇨병, 관절염 등 다양한 질환과 연관이 있습니다. 따라서 염증을 억제하는 음식 섭취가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오메가삼 지방산의 중요성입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은 강력한 항염증 효과를 가진 필수 지방산입니다. 특히 생선, 아마씨, 치아씨드, 호두 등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음식들은 염증을 억제하고 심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주 이 회 이상 생선을 섭취하거나 필요한 경우 오메가삼 보충제를 고려해보세요. 세 번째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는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항산화 성분은 염증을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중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블루베리, 딸기, 시금치, 브로콜리, 당근 등은 강력한 항산화제인 비타민씨와 E, 그리고 폴리페놀이 풍부합니다. 이 음식들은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로 올리브 오일과 같은 건강한 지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올리브 오일은 지중해 식단의 핵심 성분으로 항염증 효과가 뛰어납니다. 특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에는 올레산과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염증을 줄이고 심혈관 건강을 촉진합니다. 다섯 번째로 녹차와 같은 항염증 음료의 중요성을 짚어볼게요. 녹차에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카테킨이 포함되어 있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한두 잔의 녹차를 마시면 염증 관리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강황차와 같은 허브차도 좋은 선택입니다. 여섯 번째로 설탕과 가공식품을 줄이는 것이 왜 중요한지 알아볼게요. 설탕과 가공식품은 체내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당분이 많은 음료와 가공식품을 자주 섭취하면 만성 염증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은 피하고 자연식품 위주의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체내 염증을 줄이기 위해서는 오메가삼 지방산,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 올리브 오일, 녹차와 같은 항염증 음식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설탕과 가공식품을 줄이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